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시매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사무엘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다윗의 회개로 그 사무엘하가 끝이 났죠. 그리고 오늘부터는 다니엘서의 말씀이 시작되는데 이 다니엘서는 사무엘하 직후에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서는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일어난 사건들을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즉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 다니엘서는 암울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졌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공격을 받았고 나라가 위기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에워쌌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은 서울과 같은 수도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이 바벨론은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그릇들을 가져갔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당시 시대의 전쟁에 대한 개념은 그냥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당시는 신 대 신의 전쟁으로 봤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전쟁에서 이긴다라는 것은 당시에 그 나라가 믿는 신의 승리로 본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그릇들을 가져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바벨론의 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나라의 신상들을 가져가 그 신을 굴복시켰다라는 의미로 신상을 챙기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상을 만들지 못하게 하셨죠. 그래서 지금 바벨론이 그러한 신상 대신 금으로 만든 성전 안에 있는 그릇들을 챙기게 된 거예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것들을 넘겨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넘겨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수도와 성전이 지금 점령이 되었는데 그것을 허용한 것이 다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러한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을까요? 그리고 이 전쟁은 마치 하나님이 무능해서 다른 이방신들에게 진 것 같아 보이는 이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이러한 일을 하나님이 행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일을 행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능해서 이 전쟁에서 패배하고 그 성전의 그릇들을 뺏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심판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심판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을 배반하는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허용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아직 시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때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속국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또한 고관 대작들과 그의 자녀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를 가리켜 일 차 포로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누가 포로로 잡혀갔냐면 이 다니엘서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다니엘과 그 세 명의 친구들이 함께 포로로 잡혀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또 한 번 이들이 굴욕을 받게 되는데 이 굴욕은 무엇이냐면 이들의 이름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굴욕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시절 때, 일제강점기 때 어떠한 일들이 있었습니까? 창씨 개명을 하도록 했죠. 우리나라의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민족의 정신을 빼앗으려고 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상황도 비슷하게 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이름을 바꾸게 되는데 이 사건은 굉장히 굴욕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다니엘의 이름이 어떻게 변경이 됩니까? 벨드사살이라는 바벨론식 이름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벨드사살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벨이라는 바벨론의 우상신의 총애를 받는 자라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신의 총애를 받는 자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만을 인정하며 또한 하나님만을 유일신으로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이름은 엄청난 굴욕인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러한 굴욕도 다 하나님께서 넘겨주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점령이 되고 또한 성전의 기물들이 빼앗기며 또한 굴욕적으로 이름이 바뀌는 이러한 일들을 모두 다 하나님께서 넘겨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굴욕도 주시고 내가 사랑했던 것들, 또 내 자존심과 같은 것들을 무너뜨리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그러한 심판이 임할 때 나의 죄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이 임할 때 그냥 하나님께서 심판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나의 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업신여겼고 또한 이방신들을 섬기는 악행이 그들의 모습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범죄했을 때 바로 이러한 심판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회개를 촉구하셨고 또한 경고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들을 통해 이러한 말씀을 하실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왔다면 그들에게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심판만 하시고 그들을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의 과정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니엘서의 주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여주는 것이 이 다니엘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위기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능력이 나타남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심판과 같은 고난과 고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나의 죄가 무엇인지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악은 무엇인지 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더 큰 심판이 임하기 전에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심판과 같은 고난과 고통이 찾아왔다고 우리가 좌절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부어주실지, 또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회복해 하실 것인지를 그 능력을 우리가 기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회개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신실하신 그 능력을 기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정벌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결하고 기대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결하고 기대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의 죄를 잘라낸 후에 하나님이 그 후에 일하실 일들을 기대하라는 명령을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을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서의 당시의 상황과는 다르겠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범죄로 인해 경고와 심판과 같은 고난과 고통이 찾아왔습니까? 그리고 그 사건들이 너무나 자존심이 상하고 치욕스럽습니까? 여러분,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성결하며 기대하는 거예요. 나의 악한 죄악이 무엇인지 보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시간, 또 그렇게 회개한 내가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떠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지, 또한 어떻게 회복시킬지, 그러한 그 능력을 우리가 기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안 버리십니다. 우리의 삶에 심판을 주실지는 몰라도 그 심판은 사랑이고 놀라운 능력의 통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 시간 어려운 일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자존심이 상할 만큼 고난과 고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간 성결하며 기대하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성결하며 기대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런 이 시간 고통 가운데 우리가 좌절하는 것이 아닌 오늘 이 말씀대로 성결하며 기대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사무엘 하의 말씀이 끝나고 새롭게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올 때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내가 그 고난에서 좌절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또한 하나님의 회복하시는 능력을 기대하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놀라운 회복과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가 성결하며 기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언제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